어제부터 실외에서 마스크를 벗게 되면서 모처럼 맨얼굴로 외출한 시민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대부분 이번 조치를 반겼지만 마스크를 언제 쓰고 벗어야 하는지 혼선도 빚어졌습니다. 보도에 김지혜 기자입니다.
학생들의 힘찬 함성이 울려 퍼집니다. 아직은 마스크를 쓴 아이들이 더 많지만 달리기만큼은 마스크를 벗고 밝은 얼굴로 전력 질주합니다.
예, 2년 만인데 진짜 재밌고 상쾌한 기분으로 할 수 있어 너무 재밌었어요.
요양병원에는 자식 손자들의 방문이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 지난 추석 이후 금지됐던 요양병원 대면 접촉 면회가 가정의 달을 맞아 3주간 허용된 덕분입니다.
할아버지, 저 준범이에요, 준범이.
실외 마스크 의무 해제 첫날, 거리에는 시원하게 얼굴을 드러낸 시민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빨리 또 코로나가 완화돼서 빨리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실외 마스크 의무 착용 해제를 반기는 분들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마스크 벗기가 불안하다는 반응도 있습니다. 완전 해제가 아니고 감염 우려가 여전한 데다 쓰고 벗기가 불편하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아기 때문에 조심성으로 쓰고 다니고요. 어차피 안에 들어가면 또 착용을 해야 돼서 귀찮아서 그냥 쓰고 다녀요.
어디까지가 실외로 인정되는지 애매한 곳들도 있습니다. 산책로나 야외 결혼식, 놀이공원 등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지만 매표소에서 줄을 설 땐 마스크 착용이 권고됩니다. 양쪽이 뚫려 있는 지하철과 기차 승강장에서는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지만 지하 역사에서는 써야 합니다. 또 관람객 50명 이상 공연과 스포츠 경기는 착용이 의무지만 학교 운동장에서 체육대회를 할 때는 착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3주 후부터는 체험학습과 수학여행에도 야외 마스크 착용 의무가 추가 해제됩니다. 정부는 확진자 7일 격리를 축소하는 등 본격적인 엔데믹 전환에 들어갔지만 새 변이 바이러스 발생 가능성이 여전해 실내 마스크 착용은 장기간 유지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지혜입니다.